친구들, 예배 공간 만들기 키트 다 준비되었나요? 목사님과 함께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박스를 열어주세요. 절기 기도문, 볼펜, 예배 러너, 양초, 양초 받침, 헌금 주머니, 스마트폰 거치대, 이렇게 십자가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예배 러너로 박스를 감싸주세요. 두 번째, 십자가를 올려주세요. 헌금 주머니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초는 불을 켜고 받침에 담아 올려주세요. 기도 볼펜도 올려주세요. 그리고 절기 기도문은 절기에 맞는 기도문을 펴주세요. 그리고 쏙 접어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스마트폰 거치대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예배 영상을 스마트폰 거치대에 올려놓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가정예배 페스티벌 네 번째 주차 잘 하고 있지요? 끝까지 가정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예배 잘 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그럼 이제 다 같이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읽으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제 절기 기도문에 나와 있는 오순절 후 기도문을 함께 읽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며 예배를 드려요. 예배하는 우리의 가슴에 십자가의 은혜가 식지 않게 해주세요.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주님의 밝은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흘러 넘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세요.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께 사랑 고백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께 사랑 고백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주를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니 걱정 말아요. 나의 죄 모두 고백하면 용서하세요. 하나님 아들 보내셨으니 걱정 말아요. 십자가 사랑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영광 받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기 하나님의 용서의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 말씀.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누가복음 1장 76절 말씀. 아멘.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봐요. 고고고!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주는 부모님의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세례 요한의 탄생에 대해서 예언한 노래입니다. 사가랴는 분명하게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의 길을 준비하여. 사가랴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앞서가 그의 길을 예비하는 자라고 예언하였고, 그 예언대로 사가랴는 세례 요한에게 신앙교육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요한복음 1장에서는 세례 요한이 자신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이야기하였고, 예수님보다 앞서 예수님의 존재를 알리는 자로서의 사명을 다하게 되죠. 아버지의 신앙교육이 세례 요한에게 전달되었고, 세례 요한은 그 신앙교육을 물려받아 예수님보다 앞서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되었으며, 후대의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이보다 큰 이가 없다라고 평가합니다.
자녀들을 향한 부모님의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고 싶으신가요? 우리 자녀들이 갖기 원하는 신앙의 모습은 바로 우리 부모님들의 믿음의 고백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사실을 기억하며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과 함께 말씀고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고 준비, 얍! 말씀고 시작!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사가랴의 노래. 유대왕 헤롯이 다스리던 때 아비야 반열에서 직무를 맡은 제사장이 있었어요. 그 제사장의 이름은 사가랴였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으로 이름은 엘리사벳이었죠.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명과 규율을 흠잡을 데 없이 잘 지켰거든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아이가 없었고 나이가 많았어요. 마침 사가랴가 자신의 차례가 되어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제사장직의 관례대로 제비를 뽑았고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는 일을 맡게 됐죠. 그가 분향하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밖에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나 분향하는 제단 오른쪽에 섰어요. 사가랴는 천사를 보고 몹시 놀라 두려움에 사로잡혔죠. 하나님의 천사가 사가랴에게 말했어요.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사가랴는 천사의 말을 믿기 힘들었어요. 그도 아내도 나이가 많았기 때문이었죠. 얼마 후 엘리사벳이 아이를 가졌습니다. 엘리사벳은 이렇게 고백했죠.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해산날이 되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았어요. 이웃 사람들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큰 자비를 그에게 베푸셨다는 말을 듣고서 그와 함께 기뻐했습니다. 엘리사벳 역시 기쁨으로 가득했죠. 사가랴가 성령 충만하여 예언의 노래를 고백했어요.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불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사가랴의 얼굴은 주를 향한 경외감으로 가득했어요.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평생 동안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사가랴의 예언은 그의 자녀 요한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졌습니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아들 요한은 자라나며 몸과 마음이 굳세어졌어요. 그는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타날 때까지 광야에서 살았습니다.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사랑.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감사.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께 나의 사랑 드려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사랑. 생각해봐요. 예수님께 받은 감사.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께 나의 사랑 드려요. 두 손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껏 드려요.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시간에는 봉헌기도와 함께 우리 부서의 선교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작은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저의 삶도 드립니다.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 쓰이게 하소서. 하나님, 정창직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와 학교, 유치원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미전도 부족의 아이들이 하나님의 제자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하신 후에 위임 목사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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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신 임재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광고 시간이에요. 전도사님이 광고를 전해주기 전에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오늘 말씀에서 사가랴의 아들은 누구였나요? 맞아요. 요한이었어요. 우리 정답을 맞춘 친구들 박수! 이제 전도사님이 오늘 광고 전해줄게요. 첫 번째, 153 말씀운동과 119 합심기도로 함께 기도해요. 두 번째, 아동 1국은 오프라인과 온라인 예배가 동시에 진행됩니다. 세 번째, 부서에서 안내해드린 선교헌금 계좌로 봉헌하여 각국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의 사역이 멈춰지지 않도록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가정예배 페스티벌 넷째 주입니다. 가정예배를 통하여 가정에서 신앙이 잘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다섯 번째, 11월 가정예배 페스티벌에 교역자가 가정에서 함께 예배드리기 원하는 가정은 각 부서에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세요. 여섯 번째, 유아세례는 12월 25일 성탄절 12시 30분 예배 때 진행될 예정이며 이번에 한해 만 3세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어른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 일곱 번째, 다음 주는 대림절 첫 번째 주입니다. 여덟 번째, 성탄절 성탄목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준비물로 트리, 초, 사과, 빵, 장미 모형을 준비해 주세요. 친구들, 그러면 이번 한 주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두 손 꼭 잡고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해요. 서로 함께 안녕, 우리 함께 안녕 안녕. 믿음의 몸을 맡겨 예수님과 춤을 춰봐요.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